승민아, 이게 누구야?
빼빼 할아버지.
빽다방 할아버지가 어떻게 하고 있어?
웃고 있는 건데?
웃고 있어? 울고 있다며.
웃고 있어.
웃고 있어? 빽다방 할아버지 좋아?
좋아. 사랑해요.
<laughs> 너 누군 줄 알고 사랑한다 그래.
일단 냅다 하고 보는 거야.
얼마 전에 얘가 빽다방 간판을 보더니 누구야?
응.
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빽다방 할아버지야 라고 했더니 빽다방 할아버지 왜 울고 있어? 이래. <laughs> 처음에 봤을 때 이게 웃고 있는 게 아니고 울고 있는 것처럼 보였나 봐. 너무 귀여웠어.
근데 왜 웃는 걸로 다시 보였을까?
아니, 우는 게 아니고 웃는 거야. 웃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해줬지. 너무 귀여웠어. 요즘 우리 아들 때문에 아주 그냥
진짜 귀여워. 하는 행동이 너무해.
행동, 말 너무 귀여워.
어제 자기가 동생 지켜준다 그랬어.
승민이가 동생 지켜준다고 했어? 아, 아빠 너무 든든하다.
요즘에 누워서 나랑 대화 막 하잖아.
응.
근데 진짜 예쁜 말 너무 많이 해. 진짜 귀여워. 아우, 잘 먹네.
응.
이거는 뭐야? 내가 커피야?
아빠 아까 빽다방 가서 커피 사왔잖아.
팩스 커피.
응.
어디서 뺏어와?